어? 뽀꾸뽀꾸 해협 근본맵. 근본맵 갑니다. 딴따란 딴딴딴딴 따라라란 따란 딴딴딴딴 따라라란 따란 딴딴딴딴 따라라라라란 딴딴딴 따란 딴. 윙윙윙윙 윙윙윙윙. 바삿! 오, 허, 옷! 이제 난 무서울 게 없다. 다 딱대. 오징어 딱대. 이거지. 빠이야 빠이야. 여긴 뭐냐? 꽃 하나 더. 필요 없어. 어, 필요 있어. <laughs> 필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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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해자맵이네 이거. 오, 야, 오, 야, 밀당 보소 이거. 그렇지. 오징어 컷. 죽어. 그렇지. 뭐야 이건? 아무것도 아니네. 메테오. 그렇지. 오야, 이게 이게요? 어, 잠깐, 이게? 이게요? 이게요? 아, 뒤로 가서 꽃 먹고 올 걸 그랬나? 오, 오징어 피해. 오, 안 죽었어. 다음. 나왔다, 버섯. 찾았다, 내 버섯. 내가 찾던 버섯.
오, 지금이야. 아, 지금이 아니야. 으. 저리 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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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잠깐만, 저 사이로 가야 돼? 아! <laughs> 와, 저, 저 벽돌에서 대포머리 준다고? 그걸 왜 지금 말해요? 윙윙윙윙 윙윙윙윙윙. 바삿! 어디가! 후. 아, 코인인 줄 알았지. 어우, 쉣! 어우, 쉣! <laughs> 꽃이 필요해. 어, 꽃이 필요해. 오! Ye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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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Yes. 우. 빠밤빰빰빠밤 빰빰빠밤빰빰. 밑으로? Yes. 됐다. 꽃 나왔다. 꽃 나왔다. 맘에 재밌냐고요? 아, 재밌네요. 오, 대포머리. 다 부셔. 다 죽여. 아, 대포머리 나오니까 그거 나왔네. 다 죽여. 빰. 크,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막강한 화력. 오징어 컷. 거대 뽀꾸뽀꾸 컷. 날개 컷. 죽어. 오, 잠깐만. 잠시만요, 형님. 죽어. 어딜 감히. 컷. 오케이. 깼다. 감사합니다. 아까 정주님 맵. 십구만. 좋아요. 이 분 뭐야.